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정진석 국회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부겸 국무총리님과 국무위원 여러분, 대전 동구 국회의원 장철민입니다. 제 지역구인 대전 동구는 지금 꿈꾸는 도시입니다. 그동안 진짜 참 어려웠거든요. 이 원도심의 쇠락, 이 수십 년간 이어진 긴 침체의 터널 속이었습니다. 대전역 주변을 지나가 보신 분들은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 쪽방들, 쓰러져가는 이 버려진 빈집들, 이 수십 년간의 시간 속에 조금씩 삭아갔던 이 원도심의 전형입니다. 이제 오래되고 그 바랜 도시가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이 대규모 역세권 개발과 이 공공주도 쪽방촌 도시재생 3만 6천 세대에 달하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 이 주택 재개발, 재건축 사업들이 기획되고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 기폭제는 혁신도시 지정이었습니다. 사실 아직 혁신도시가 지정 결정만 돼 있을 뿐 구체적인 내용도 앞으로의 계획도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전과 대전역의 잠재력이 혁신도시와 만나서 만들어낼 이 미래의 모든 도시재생 사업들의 물꼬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대전 동구와 함께 꿈을 꿉니다. 이 원도심 도시재생의 새로운 모델을 우리 지역에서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 국가균형 발전, 우리 말뿐인 국가균형 발전이 많은데 그 말뿐인 국가균형 발전의 정말 성공적인 모델과 정책 가능하겠구나. 이 대한민국이 새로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우리 지역에서부터 만들어갈 수 있겠구나. 그 초석을 만들 수 있겠구나 꿈꿉니다. 그래서 오늘 그 미래를 위한 몇 가지 고민들을 담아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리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고생 많으십니다.
네.
지난주에 그 대전역 플랫폼에서 <laughs> 우연히 만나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예.
근데 바로 거기에서 보이는 그 플랫폼에서 보이는 곳이 저희 지금 대전역 그 역세권 개발과 도시재생이 이루어지는 바로 그곳 예, 알고 계셨습니까?
예, 예. 예.
지금 바로 또 인근이 저희 혁신도시 지구인데요. 총리님 혹시 공공기관 1차 이전 계획 중에 중앙정부, 정부에서 혁신도시들에 지원한 예산 총액이 얼마쯤 되는지 혹시 아십니까?
한 1조 가까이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 8,900억이거든요.
8조, 예, 예, 예.
네. 근데 제가 한번 떠올려 보면 저희 대전이 굉장히 많이 발전하는 몇 번의 계기가 있었는데요. 가장 최근의 계기가 참 오래전입니다. 93년 엑스포가 어떻게 보면 둔산지구도 개발되고 그때 이제 대전 삼청사도 만들어지는 이제 그런 이 상황이었었는데, 그때 혹시 우리 중앙정부가 이 대전 엑스포에 들였던 투자 금액이 얼마쯤 되는지 혹시 아십니까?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때 1조 7천억이었습니다.
당시에.
그 당시 돈으로.
예, 예, 예.
그 당시 정부 예산이 27조였습니다. 1년 예산 총액이. 비율로 따지면 한 6.3%쯤 되더라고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저희가 내년도 지금 정부 예산안이 한 600조 되지 않습니까? 거의 비율로 따지면 한 38조 원? 그 정도 수준의 굉장히 큰 규모의 투자가 이루어졌고, 그래서 그 기반으로 사실은 대전이 한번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되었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 혁신도시는 10개, 지금 이제 대전 충남까지 하면 12개지만 기투자된 10곳, 중앙정부에서 8,900억 투자했습니다. 물론 공공기관 이전하면서 그 기관들이 필요하고 한 부분이 있지만, 네.
예, 기관들이 감당을 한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기본 또 도시 기반 시설 같은 거는 또 뭐 여러 가지 또 달리 또 지원했기 때문에 의원님 말씀하시는 그 8,900억이라는 게 뭐 이렇게 사람 살만한 곳이 못 되게 했다든가 이런 취지는 아닐 겁니다. 예.
그러니까 8,900억 중에 6천억이 도로입니다. <laughs> 6천억이 넘는 돈이 도로입니다. 실제로 8,900억 중에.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말씀하신 것보다 혁신도시의 투자가 사실 굉장히 미흡했다는 거는 사실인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사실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세종시는 직영점이고 혁신도시는 프랜차이즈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세종시는 22조 5천억 정도의 우리가 그 예산을 세워서 도시를 만들어냈고,
예, 이제 그건 완전히 근본적인 새로운 도시, 행정 중심 복합 도시를 만들었던 그거고, 의원님 거기도 뭐 대부분은 LH공사가 도시계획을 하면서 자신들이 투자를 했고, 또 그건 뭐 이런 저런 형태로서는 LH공사가 그걸 회수를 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예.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 혁신도시 계획 그저께도 총리님께서 우리 문재인 정부 임기 내에 할 수 있는 만큼은 계획을 만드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이제 기존의 혁신도시에 대한 반성과 성찰을 해보면 예를 들면 산업클러스터로서의 어떤 생태계 조성도 굉장히 미진했고 인재 채용의 선순환 구조도 만들지 못했고 정주 여건도 만들지 못했고 여러 가지 비판 요인들이 있습니다.
뭐, 예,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예, 예. 네. 예. 네.
여러 가지 문제점 지적들이 있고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그런 어떤 공공기관 2차 이전 계획도 이제 반드시 빨리 저희가 수립이 돼야 되겠지만 이런 혁신 도시들이 정말로 이 균형 발전의 결과물을 낼 수 있는 이 중앙정부의 집중적인 투자 계획 그리고 지원 방안들도 저희가 함께 검토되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사실은 공공기관 1차 이전 계획보다 2차 이전 계획이 사실은 더 커지기가 쉽지는 않지 않은 상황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바라는 국가균형 발전의 미래가 올 수 있는지에 대한 심각한 걱정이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준비를 부탁드리고자 말씀드립니다.
예, 의원님, 문재인 정부가, 확실한 지방 국토균형 발전이라는 그런 정책적 목표 하에 의원님께서 우려하시는 대로 2차 공공기관 이전에 대한 의지는 확실하고요. 노조라든가 이런 데 일부 반대가 있긴 하지만 잘 설득을 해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국가적 과제인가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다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1차 공공기관 이전이 신도시 건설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기존 도시하고는 여러 가지 말하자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찬스가 없었고, 그다음에 또 신도시 나름대로 인프라를 여러 가지 한계 때문에 기존 도시를 혁신해달라고 기획했던 것만큼은 효과가 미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2차 공공기관 이전을 한다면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것이 그 지역의 산업이라든가 지역 경제를 끌고 갈 수 있는 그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클러스터를 만들어주는 방식으로 아마 진행하도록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총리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교육부총리님, 네. 부총리님, 혹시 교육부는 우리 이 원도심 재생이나 균형 발전에서 지금 어떤 역할 하고 있으십니까?
원도심 재생에서 교육 인프라를 새롭게 만들어야 되는데요. 현실적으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떤 점이 가장 어려우시죠?
의원님 지금 말씀하셨던 이제 새롭게 계획되는 신도시와 다르게 원도심이 재개발되거나 재건축되는 지역의 경우에는 원래 이제 있는 학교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지역은 굉장히 과밀학급이 많은 지역이 되고 또 어떤 지역은 아이들이 갑자기 이제 줄어들어서 학교가 공동화되는 그런 현상을 동시에 겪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제 말씀 주시는 대전의 의원님 지역과 같이 원도심을 다시 이제 개발하는 지역에 있어서는 혁신도시와 관련해서는 좀 더 종합적인 교육 인프라 구축과 관련된 방안이 마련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뭐 준비하시는 거는 따로 없으십니까?
아직 구체적으로 그 이제 지역마다의 차이들이 있어서 저희가 몇 개 지역에 지금 동일한 문제 제기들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학교 설립이라든가 이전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심사의 기준이나 이제 설립의 기준 이런 것들이 조금 변경될 필요도 있고요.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이런 원도심과 관련된 오히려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미 부지를 확보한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애초에 계획이 되기 때문에 이제 진행을 제대로 하면 되는데 원도심의 경우에는 지역에 따라서는 부지 확보가 이게 굉장히 환경의 차이가 나는 경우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원도심의 경우에 이 교육 인프라를 확충하는 문제에 대해서 기존의 제도대로 적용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이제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를 좀 현장 의견도 듣고 있고요. 의원님께서도 좀 제안을 해주시면 각 지역의 특성과 환경을 좀 감안해서 저희가 어떻게 제도 개선을 이룰지 좀 종합적으로 검토하고자 합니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저희 지역이 아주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저희가 대전 동구가 이제 90년대 초반에 한 31만 2만 정도의 도시였다가 지금 22만 명입니다. 근데 또 도시재생 사업이 이번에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3만 6천 세대가 지금 또 진행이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비하면 인구 구조가 완전히 변화하는 상황입니다. 근데 학교 분포는 예전 원도심이 형성될 때 그대로거든요. 그러니까 뭐 초등학교 기준으로 보면 150명 지금 이 학생 다니는 학교가 아주 여러 개 있고 한 두 군데 정도는 이제 1,000명이 넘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 또 한쪽은 완전히 과밀학급, 뭐 한쪽은 거의 아예 정말 없는 수준이나 다름이 없는 상황이고, 또 이게 특정 동에 굉장히 몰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대규모 도시재생이 이루어지는 곳에는 아예 없는 곳도 있고, 또 어떤 곳은 도시재생이 이루어지지 않는데 초등학교만 한 4군데가 있는 그런 동도 있고, 이게 저희가 아주 종합적인 계획을 가지고 교육인프라를 재조정하지 않는다면 교육 격차가 해소되지 않고 균형 발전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사전에 저희가 준비하지 않으면 결국은 이게 다 입주 단계에 가면 굉장히 또 많은 갈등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문제 때문에 뭐 저희 교육청, 뭐 대전시, 뭐 우리 저희 교육부도 마찬가지고 협의를 해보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곳도 이 일종의 이거를 계획을 세우고 미리 준비하고 할 수 있는 여력이 없는 것 같아요. 의지가 없든지. 일단 교육청은 돈이 없다. 신설 자체나 뭐 다 부담스러워하는 거고, 지자체는 권한이 없고요. 이제 교육부는 점점 이 초중등은 아예 이제 약간 이 조금 이 대학 교육이나 고등교육에 비해서는 뭔가 정책적인 중심이 조금 <laughs> 떨어지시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교육감의 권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다 보면 이 일들이 그냥 방치돼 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럼 결국은 우리 도시재생의 정합성이 아예 맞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소하지 않고 도시재생을 할 수 있다, 균형발전 정책이 답을 나올 수 있다, 저는 아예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정말 아주 단순한 수준의 그게 용역이든 연구든 이 정책이든 저희가 정말 빨리 준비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저희 대전 동구뿐만 아니라 아마 전국에서 이 문제가 우리의 교육 격차를 영속화하고 어떻게 보면 균형발전의 영원한 장애물이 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저희가 요즘 아주 다양한 학교 형태들도 많이 이야기되고 미래 교육의 방식들도 많이 이야기되지 않습니까? 뭐 학교의 뭐 구성도 굉장히 열린 어떤 학교의 그 이 하드웨어나 이런 부분들도 많이 이야기가 되는데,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시도들을 이런 어떤 원도심이나 도시재생이 이루어지는 곳에서 먼저 아주 공격적으로 해볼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찾아보셨으면 좋겠다. 그 부분에서 우리 지자체나 그 이 교육청과도 함께 좀 답을 찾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말씀하셨듯이 유초중고의 교육 분야는 저희가 이제 교육 자치를 계속 확대하고 있어서 교육감의 권한으로 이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학교의 또 신설과 관련돼서는 저희가 중앙투자 심사를 통해서 교육부가 이제 결정하는 또 그 책임을 갖고 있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저희가 지자체와 교육청과 함께 여기 이제 대전 동구뿐만 아니라 몇 개 지역에 지금 재개발과 이제 도시 재생의 지역의 교육 인프라를 미래지향적으로 어떻게 마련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협의하면서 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좋습니다. 또 법무부 장관님 잠시 앞으로.
시간이 많지 않아서 간단한 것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요 며칠 우리 윤석열 검찰총장 그 당시에 야당의 고발 사주 의혹에 대해서 뭐 납득이 안 가는 것이 수두룩하지만 정말로 어저께 진짜 납득이 안 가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요건과 저희 이 윤석열 총장의 장모 문건 관련돼서 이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캠프에서 그 해명을 하는데 통상 업무라고 공식적으로 해명을 하더라고요. 이게 통상 업무입니까?
제가 아까 서영교 의원님인가요?
장모 문건이요?
그 질문에 답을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2월과 3월 이 문건은 장모대응 문건이라는 건 3월이고요. 그 다음에 문재인 고발 사주가 불거진 고발장은 4월 3일, 4월 8일. 그리고 4월 3일, 4월 8일자 그 고발장의 모두 부분, 첫 부분에 나오는 대상 그 기간이 그 전해 2019년 8월부터 2020년 4월까지이기 때문에 요 장모 문건이 만들어진 3월 달은 MBC 또 뉴스타파 이런 보도들이 이어지는 뭐 미안한 말씀입니다만 천하 장모와 관련된, 그렇기 때문에 이 문건을 통상의 업무의 일환이다, 특히 언론용이다 또는 국회 대응용이다라고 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진짜 납득이 안 돼서 이제 캠프에서 해명을 하면서 대법원과 법무부도 그런 거 한다, 통상 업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법무부가 <laughs> 이런 걸 통상 업무로 하시나요?
이건 납득이 안 납득이.
우리 기관장의 가족에 관한 일을?
뭐 저도 인사청문회를 거쳤습니다만 인사청문 기간은 청문단이 법적으로 구성이 돼서 저희 가족이라든지 뭐 친인척과 관련된 대응을 합니다. 그러나 그 외의 기간에 저 개인과 관련, 저 뭐 아시다시피 패스트트랙 공판을 받고 있는데 그거와 관련한 문건을 만약 법무부에서 만들었다거나 제 어떤 친인척, 뭐 형제, 처가 뭐 이런 거와 관련된 어떤 의혹이 불거졌다고 해서 법무부에 속해 있는 직업 공무원들이 검사를 포함해서 만든다면 그거는 같은 잣대로 본다면 극히 정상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런 걸 권력의 사유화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네, 뭐 아까 서영교 의원님 답변에도 이것은 피해야 될 일입니다. 피해야 될 일을 했다면은 그거는 공적인 일은 아닙니다.
저는 하여튼 그 캠프의 공식적인 답변으로 통상 업무라고 얘기하는 걸 보면서 아, 권력의 사유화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구나. 검찰 권력은 사유화해도 되는구나 라고 이해하고 있는 게 아닌가. 후보와 후보 캠프가.
예, 뭐 캠프에서 낸 입장이긴 합니다만 지극히 합당하지 않은 그런 입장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지난번에도 다른 기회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검찰개혁을 해야 되는 일, 이 민주주의를 지켜나가야 되는 일이라는 게 바로 이런 것들을 상상하지도 못하게 아예 이런 종류의 권력의 사유화, 검찰 권력의 사유화 아예 가능하지 않다라는 그런 나라를 만들려고 저희가 하는 거 아닙니까?
네, 의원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우리 이 검찰개혁을 완수하는 일에.
공수처를 설치하고 운영하고 또 검경수사권 조정을 이루고 그 뒤에 대대적인 인사개혁이 있었고 또 여러 가지 직제 개편을 이루고 조직문화 개선을 해왔습니다. 그 이전의 사안이지 않습니까? 이게 2019년 공교롭게도 8월과 2000부터 2020년 4월까지 일인데 총선이 있었고요. 그 지점에서 종전 검찰총장이었던 문무일 총장 체제하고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라는 국민적 어떤 관심과 의혹, 우리 장철민 의원님의 지적, 이 부분을 반드시 복귀해서 아직 채 이루지 못한 검찰개혁을 이루어야 된다라는, 그 시금석으로 삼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 며칠 사이에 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관련된 고발 사주 의혹, 뭐 방금도 이야기했던 이 장모 문건을 통상 업무라고 생각하는 인식, 뭐 며칠 전에는 뭐 비정규직 관련된 참 황당한, 사실상 비정규직과 정규직이 차이가 없다라거나 인문학을 비하한다거나 육체노동을 폄훼한다거나 이 얘기들을 제가 보면서 상식이 완전히 실종되어 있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정치의 본질은 우리 국민들의 삶의 고통, 그 고통을 들여다보고 그거를 치유하려는 노력들을 해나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거든요. 사실 오늘 말씀드린 이 국가균형 발전 이야기도 저는 사실 우리 정부도 마찬가지고 우리 정치권에서 이 국민의 삶의 고통에 제대로 초점을 맞추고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참 많이 합니다. 원도심에 살았다는 이유만으로 참 많은 고통 겪었거든요. 지금도 되게 어려워요. 그런 이 국민의 삶의 고통 제대로 들여다보고 지속 가능한 정말 제대로 된 나라를 만들 수 있는 일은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본대 동료 의원 여러분들과 정부 임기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지만 마지막까지 힘을 모아주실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장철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마지막 순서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전용주 의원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